오늘 컨텐츠는 구해적단과 신규해적단의 대결을 할 건데, 현재 신규해적단 쪽에서는 루킹님, 스카웃님, 그린님, 우리 소베다님, KH님 이렇게 5명 출전을 하셨고요. 우리 구해적단에서는 바코드, PIX, 현, 에러, 누구지? <laughs> 너무하네. 아니 <laughs> 아 어쨌든 <laughs>
신해적단이 이기면 5,000원.
얘들아 알지? 뭔 말인지 알지 얘들아? 네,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아무래도 신규적단하고 구해적단이다 보니까 신규적단한테 조금 더 좋은 점을 하나를 주려고 합니다. 일단은 구해적단 5명 중에 1명이 나오면은 신규적단은 그 사람에 맞춰서 그 뒤에 출전하는 걸로 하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구해적단 형님들 여기에 올라가 주세요.
슈퍼채팅 구해적단 이기면 5,000원.
구해적단 이기면 5,000원이라고요? 나는 둘 다 좋네. 응, 감사합니다. <laughs> 나이스. 흑백요리사라고요? <laughs> 일단은 열매 먹겼나 한번 볼까? 여기는 노래, 여기는 포탈 검사네요. 근데 이거 주먹이 뭐지 이게? 노각 아닌가요? 오케이, 확인. <laughs> 중력 포탈 검사 있고, 그 다음 분은 눈눈. 오, 이거 오페를 드셨네. 야, 이거 열매가 좀 다양합니다. 구해적단 친구들은 또 뭐 들었나 한번 볼까요? 포탈 중력검, 로켓 이도류, 떡떡 들었고, 이글 들었고, 쿠룽에다가 요루 들었네요. 일단은 오늘의 금지 열매는 구미호랑 동강, 이렇게 두 개 금지고요. 구해적단 분 먼저 출전하고 구해적단 누구 나오는지에 따라서 신규해적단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구해적단 픽스라는 친구가 나왔네요. 일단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현상금은 1300만입니다, 여러분들. 게다가 포탈, 일각, 요루 검사고요. 신규해적단 나오세요. 신규 해적단 누가 나올까 얘들아? 오, 자 일단은 신규 해적단은 노래 열매 가지고 있는 친구가 나왔고, 일단 이 친구의 현상금은 368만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368만 대 1300만의 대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경기 시작합니다. 일단 노래 상대 견제해주면서 일단 아직 견문은 안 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포탈 따라가서 일각 썼고, 의외로 노래가 잘 싸워주고 있는데 얘들아? 현상 차이가 이 정도 나는데, 아 실패! 일단 상대가 중력검에 가튜먼이라가지고 제 생각에 상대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생각보다 상대방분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자, 일각 안 맞았고요. 저 일각 요로 검사 같은 경우에는 일각이 안 맞으면은 확실히 타격이 큽니다. 그 뒤에 이어서 콤보를 넣기 힘들기 때문에. 자, 일각 맞았고 콤보! 피 다 깎였습니다. 상대방분 한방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마무리! 아, 피 다 깎였고요. 거의 끝나갑니다, 여러분들.
자, 중력검 실패! 요루 마치면서 첫 번째 경기 구해적단의 승리로 마무리되게 됩니다, 여러분들. 와, 이거 생각보다 막상막하였는데, 여러분들. 일단은 첫 번째 경기 구해적단이 가져갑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경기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해적단 한 명 출전해주세요. 자, 이번 구해적단에서는 포탈 중력검. 야, 일단은 날먹을 들고 왔고요. 신해적단 형님 한 명 출전해주십시오. 자, 우리 신규적단에서 누가 나올지. 신규적단, 아, 우리 그린이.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렉이 노각입니다. 네, 일렉이 노각이고, 자, 우리 이 친구는 일단 조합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건 상대방이 조금 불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구해적단 친구 같은 경우에는 현상금 785만이고요. 우리 신규적단 현상금 같은 경우에는 254만입니다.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근데 생각보다 삼도류가 잘할 수도 있어. 지금 포탈 대 포탈의 승부여가지고 상대방이 포탈 움직임을 먼저 파악하는 쪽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중력검 잡혔는데 일단은 어떻게 탈출을 했어요, 여러분들. 삼도류로. 자, 중력검 잡혔고 콤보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경컨을 못하면 경기가 끝나버립니다, 여러분들. 우리 신규적단의 너무 압도적인 패배였는데요. 현재 경기 2대 0입니다. 야, 그저 중력검. 야, 레전드인데? 세 번째 경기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신규적단 지금 힘을 너무 못 쓰고 있는데, 그럼 이쯤에서 신규적단에서도 좀 고수분이 나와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자, 구해적단 한 명 나와주세요. 아, 근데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그 신규적단에서도 잘하는 분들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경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구해적단에서 다음 출전자분은 누굴지. 에러 베이컨 떡떡분 나왔고요. 자, 신규적단에서는 누가 나올지. 이번에 사실 신규적단에서 이겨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자, 루킹님이 나왔습니다. 자, 잠깐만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굉장히 재밌는 순간인데, 자, 상대방분 같은 경우에는 현상금이 2880만입니다. 그리고 신규 해적단 루킹님 같은 경우에는 2800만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어느 정도 이제 고수들의 대결이 되지 않을까. 떡 대 눈의 대결. 야, 이거 누가 이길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세 번째 경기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자, 일단은 생각보다 이번 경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진짜 떡떡 대 눈눈. 자, 일단은 콤보 맞았고요. 아, 일단 이도를 실패한 것 같지만 데미지 제대로 들어갑니다. 떡떡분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여러분들. 콤보 너무 잘 들어갔고요. 떡떡 콤보 들어갑니다. 하지만 실패. 떡떡 잡기도 실패합니다. 이거 살짝 떡떡분 말린 것 같은데요. 자, 콤보 맞으면서 와! 신규 해적단의 세 번째 경기 승리를 가지고 갑니다. 야, 근데 눈눈 너무 잘 쓰는데? <laughs> 얘들아? 아니 나 눈눈 저렇게 쓰는 거 처음 봤어 진짜로. 아, 눈눈 뭐야? 아, 눈눈을 저렇게 쓰는 거구나. 내가 옛날에 썼던 눈눈은 눈눈이 아니었네. <laughs> 와, 눈눈 너무 잘하는데? 구해적단 2승, 신규해적단 1승입니다. 다음 네 번째 경기 가보도록 할게요. 설마 진짜 패패승승승 하나? 진짜로? 자, 우리 구해적단에서는 바코드라는 친구가 들어왔는데요. 떡떡 이도류 일각 난 검사다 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신규 해적단 나와주세요. 일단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현상금은 1440만이고 굉장히 잘하는 친구여가지고, 자, 과연 우리 신규 해적단에서는 KH님 5패에다가 현상금은 풀 현상금입니다. 야, 이것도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5패의 낭만을 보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과연 네 번째 경기는 누가 이기게 될지. 자, 갑니다 여러분들. 자, 네 번째 경기고요. 일단은 룸 깔았습니다. 자, 일각 처음에 안 맞았고 5패를 과연 어떻게 쓸지. 자, 5패 돌덩이 한번 떨궈주고요. 자, 확실히 5패가 이동기가 쿨타임이 짧아가지고 그런 점에서는 확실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일각 맞았고 5패 콤보 실패. 떡떡 콤보 들어가면서 돌려주고, 와, 일단은 현상 차이가 꽤 많이 나는 와중에서 콤보 데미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야, 떡떡 잘하는데? 근데 5패가 몇 대 안 때렸는데 데미지가 확 들어갔거든요. 자, 룸 꺼졌고 룸 다시 켜야 되는데 키는 사이에 때리진 않습니다. 매너 좋구요. 떡떡 콤보 피하면서 돌덩이 와우 날라가지고 내가 <laughs> 자, 일각 안 맞았고 견컨 했지만, 야, 떡떡도 잘하고 오패도 잘하는데 얘들아? 솔직히 나는 오패가 좀 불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오패도 굉장히 잘하고 지금 떡떡도 너무 잘합니다. 자, 오패형 콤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오패 콤보 들어가고 날아가고 이도류 실패. 하지만 떡 반격. 와, 오패 콤보 너무 아까웠어요 여러분들. 자, 소울기타 맞고요. 콤보 들어갑니다. 와, 야, 피 쭉 깎였는데 얘들아? 떡 콤보 이어서 들어가면서 돌리면서 아직 안 죽었어요 오패. 와, 야, 오패 왜 이렇게 튼튼하냐 얘들아? 야, 방금 그 정도 콤보 맞으면 죽어야 되는데 바로 콤보 들어갑니다. 아이고, 요렇게 해서 오패 패배로 마무리가 되면서 네 번째 경기도 구의 해적단이 가지고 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현재 3대1인데 마지막 경기까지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선수 입장해주세요. 자, 마지막 경기는 이글을 사용하는 유저인데, 이 친구가 그 전에 저희 구해적단 서열 정리할 때 1등 했던 친구였거든요. 예, 이글 약간 장인 느낌입니다. 예, 이글 굉장히 잘하고, 자, 그리고 마지막 친구는 소베다라는 친구인데 일단은 중력검의 가투먼에다가 포탈 들고 있는데 현상금은 400만이고 저 이글 같은 경우에는 2350만인데 과연 누가 이기게 될지, 자, 일단 마지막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하시고 갑니다. 자, 소울기타. 자, 중력검 맞았고 콤보 들어가면서, 야, 데미지 생각보다 잘 넣었어요 여러분들. 이거 설마 중력검의 반란? 중력검이 이기나요? 자, 중력검 이번에 안 맞았고, 자, 의외로 약간 이글이 좀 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자, 콤보 들어가고요. 떡창 잡혔고 가투 Z, 이글 Z, 소울기타 한번 써주고 소울기타 한번 더 맞았습니다. 가투씨. 자, 이제 중력검 피가 없는 상황입니다. 소울기타 한 번 더 맞았고 떡상 잡히고, 하지만 포탈로 튀었고, 야, 이걸 맞춘다고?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경기까지 끝나면서 신규 해적단은 단 1승만을 가져갔고 구 해적단이 총 4승으로 4대1로 경기가 끝이 나게 됩니다 여러분들. 야, 이렇게 좀 압도적으로 끝났네. 잠깐만, 신규 해적단 친구들아, 형이 복수해줘. 얘들아, 형이 기강 잡아줄게. 이 아이디는 구 해적단 팀인데 내가 우리 해적단을 죽일 수 없잖아. 오케이, 맞는 말. <laughs> 맞는 말.